나는 지금까지 성령께서 도와주시는 걸 한 번도 경험해 보지 않았는데 하나님은 나를 돕지 않으시나? 하나님은 나를 잊으셨나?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곳까지 주님을 만나야 되겠는데 그 어떻게 하면 만나지? 주님을 만나고 싶으면, 성령의 인도를 받고 싶으면 성령을 만나셔야 되는데 성령을 만날 곳이 있습니다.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곳, 주님이 나를 외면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. 내가 자리에 나가지 못했기 때문에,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약속 장소에 내가 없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. 삭개오는 주님이 온다는 소식을 들었죠. 무화과 나무 꼭대기에 올라가서 내려다보고 있었어요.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곳에 간 거죠. 바디매오, 만약에 그곳에 없었다면, 길가에 앉아있지 않았었다면, 주님이 갈 그곳에 앉아 있었기 때문에 주님이 가시는 소리를 들었죠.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곳에 가야, 성령을 만날 수 있는 곳에 가야 만날 수 있어요. 엉뚱한 데 가서 나는 왜 성령님이 도와주시지 않지? 왜 나는 감동이 없지? 왜 나는 말씀을 읽어도 은혜가 안 되지? 어리석은 짓 하지 마시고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곳까지 여러분도 가셔야 할 줄로 믿습니다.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곳까지 나가기 위해서 몇 가지 권해드립니다. 주일날은 꼭 교회에 있어야 합니다. 그리고 예배 때에 예배하는 곳에 꼭 있으셔야 합니다. 그리고 성도의 교제가 있는 곳에 나도 있으셔야 합니다. 그러면 주님은 그곳에 있습니다. 주님께서 말씀하셨거든요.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너희와 함께 있겠다. 여기는 기도하는 장소고요, 교제하는 장소고요, 예배하는 곳입니다. 거기까지 나오셔서 주님을 만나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이천이십이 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